언니, 우리 뭐 먹으면 좋을지 봐주실 수 있어요? 아!
어,
아, 어떻게 쥐를 먹어요?
왜 너 지포 좋아하잖아.
모르셨군요. 쥐포가 쥐고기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.
패스?
아, 다음 거야. 곰?
고, 곰탕?
곰탕?
어? 너 곰탕 좋아하잖아.
곰탕에 곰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? 나 여태까지 모르고 먹은 거야?
몰랐어? 그럼 이것도 패스?
응.
그럼 다음 건 빼박이다. 어? 회?
콜!
소주?
콜!
매운탕까지?
콜! 가자! <laughs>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아, 됐어. 빨리 가자, 빨리.
네, 회 쳐드세요.